안녕하십니까. 이번에는 멀티태스킹 자제하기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핵심은 해야 할 일은 그 일만 하다거든요. 멀티태스킹이 갖고 있는 뭐 집중력 저하나 아니면 시간이 더 걸리거나 기억력에 문제가 있긴 하지만 그것보다도 무조건 여기서 말씀드리는 멀티태스킹, 우리가 멀티 shift라고도 하는 건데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에다가 다른 일을 같이 하는 거죠. 근데 거기에 본질은 뭐냐면은 우리가 지금 해야 될 일이 지루하기 때문에 대체로 다른 일을 같이 한다는 개념이 핵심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일단은 그 멀티태스킹을 자제하기 위해서 이런 언어화 연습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집중해서 할 일이 있으니까 땡땡땡 하면서 땡땡땡 하지 않는다. 여기서 앞에 말하는 땡땡땡 하면서라고 하는 거는 내가 지금 현재 습관, 지금 해야 할 일을 말하는 거고요. 그리고 땡땡땡 하지 않는다라는 것은 원하는 습관, 즉 어떤 다른 자극이나 아니면은 불필요한 방해 요소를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꼭 해야 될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우리가 현재 하는 습관을 집중을 해서 현재 하는 습관을 좀 더 더 잘할 필요가 있고 더 재밌게 만들어야 될 필요가 있는 건데, 우리가 원하는 습관은 대체적으로 쾌락적이고 즉각적 보상, 뭐 게임이나 음악 듣기나 이런 매력적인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해야 될 일을 집중을 해서 더 단계를 높이고 더 수준을 올리고 재밌게 만들어야 될 이 순간에 우리가 생각하는 매력적인 걸로 덮어버리는 꼴밖에 안 돼요. 그래서 결국에 이, 이 습관을 하긴 하겠지만 남는 게 없고 향상되는 게 없다는 게 핵심입니다. 그래서 이거에 대한 예시들을 들어봤는데요. 일단 운동을 하다가 잠깐 쉬어서 에스엔에스를 확인한다. 여기서 운동하는 것은 내가 현재 습관이고 해야 될 일이잖아요. 원하는 습관은 에스엔에스를 확인하는 거예요. 여기서도 문제가 뭐냐면은 운동을 하면서 운동 자체에서 재미를 느끼고 성장해 나가는 이런 것들, 즉 과정에 대한 즐거움을 느껴야 되는데 그것이 지루하다 보니까 에스엔에스를 확인하는 거, 공부하다가 옆에 휴대폰이 보여서 잠깐 만지는 거, 이것도 마찬가지죠. 공부해서 내가 수학 문제 풀어, 영어 단어를 외워. 근데 영어 단어를 외울 때 좀 지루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휴대폰에 잠깐 만지는 행위들, 이거는 기억력에도 문제가 생기는 거고, 그리고 자기가 공부했던 데서 다른 휴대폰을 만지면서 정보나 이런 것들이 빠져나가고 다시 회복되는 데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오래 걸리기도 하죠. 공부하다 밖에서 들리는 소리, 티비나 대화에 집중하는 거. 그리고 꼭 이런 것만이 멀티태스킹이 아니라 이런 것도 멀티태스킹입니다. 동영상 강의를 시청하면서 필기하는 거.
제 영상을 보면 아시다시피 제 영상은 상당히 빨라요. 그래서 학생들이 보통 동영상을 지루하기 때문에 일 점 오 배속으로 듣는 경향이 있는데, 중요한 건 우리가 동영상, 동영상 강의를 듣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얼마나 이해하는 게 중요한 건데, 일 점 오 배속으로 듣는다는 것은 듣기만 한다는 관점이거든요. 그래서 제 영상은 원래 빠르기 때문에 학생들이 빨리 듣진 않지만, 제가 왜 빨리 영상을 녹, 녹화를 하냐면은 영상을 어차피 한 번에 다 못 들을 거니까 중간중간 끊어서 들으라고 일부러 빨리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참고하면 되겠고요. 그리고 친구랑 가족 대화, 친구랑 가족과 대화 식사 중에서 휴대폰을 만진다. 이건 아무래도 이때 대화를 할 수 있는 시간이 제한되어 있다 보니까 지금 해야 될 일, 식사를 하거나 대화를 할 때 내가 원하는 것 지루하거든요. 그랬을 때 휴대폰을 만지는 건데, 사람들과의 이런 친밀도나 아니면 이 대화라는 것 자체가 매력적이다라는 걸 못 느끼게 할 수 있는 단점이 될 수가 있고, 가족이랑 간만에 여행 갈 때 차 안에서 노래 듣는 거. 사실은 어, 저 같은 경우는 제 가족들이랑은 이러지 않거든요. 왜냐면은 서로 이야기하기가 바쁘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공부 후에 쉬면서 휴대폰 만지는 거. 그래서 휴식이에요, 휴식. 휴식은 절대로 휴대폰이랑은 관련이 없습니다. 근데 지루함을 달래기 위해서, 그리고 앞에 한 공부에 대한 보상을 받기 위해서. 그리고 수학 공부하면서 음악을 듣는 친구들이 많은데, 이게 그냥 앞에서 말했던 것처럼 왜 잘못된지 알겠죠. 내가 수학 공부가 지루하기 때문에, 수학 공부는 빨리 해야 되기 때문에 그것을 약간 매력적인 음악으로 덮어버린 꼴밖에 안 된다. 근데 물론 뭐 음악을 어떤 음악을 듣냐에 따라서 그것이 조금 경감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자, 팁은 내가 원하는 것을 즉각적으로 바로, 바로 실행하는 습관은 버려야 된다라는 거. 왜냐면은 우리의 즉각적 보상회로라고 있는 게 있는데, 우리가 많은 노력과 시간을 들여야 될 것들, 특히 공부 같은 거를 나중에 실행하기 어렵게 만들거든요. 왜냐면은 조금 공부하다가 지루하니까 휴대폰 만지고, 뭐 하다가 좀 힘, 힘드니까 뭐 이렇게 하는 것 자체가 아무래도 우리의 즉각적 보상회로가 망가졌을 때 우리가 즉각적인 실행을 하는 습관들을 평소에 많이 하게 된다. 멀티태스킹은 내가 지금 하고 있는 활동에 대한 즐거움 찾는 것을 방해하기 때문에 그래서 꼭 하나의 한, 한 일에 한 가지만 한다. 스포츠에서는 일반 선수들은 힘든 과정이 빨리 지나가기 위해서 어떠한 자극적인 거나 쾌락적인 걸 덮어버리려고 하지만, 최정상 선수는 그 과정 내에서 자신에게 더 집중을 해서 자신이 그 순간에 못하고 있는 것, 얻고자 하는 것들을 성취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멀티태스킹을 최대한 자제를 하면서 여러분들이 지금 하고 있는 것들에 대해서 즐거움이나 재미를 찾으면서, 그리고 나서 그 이후에 자기가 원하는 습관을 하기 바랍니다.